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택하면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의 땅에서 번성할 것이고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. 그러나 이 약속뿐만이 아니라, 그러나 너희가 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다면 너희 눈에 보이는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는 진멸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씀도 주셨습니다. 만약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고 가만히 내버려 둬도 저절로 말 잘 듣는, 하나님이 좋아하는 그런 백성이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시겠습니까? 안 하시죠. 내버려도 잘 클 텐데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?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셔서 불러내시고 자기의 백성 삼으셨고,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이 싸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을 걸고 해내야 하는 일입니다. 열심을 내야 합니다. 죽도록 싸워야 합니다. 우리는 믿음, 은혜라고 하는 이야기 때문에 열심, 공로 이런 단어에 좀 거부감을 느끼죠. 이건 다른 이야기입니다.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. 너 목숨 걸어야 된다. 하나님 택하여 사는 이 일에 너희 목숨 걸어야 된다는 말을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몇 번이고 반복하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왜요? 이 하나님 경외하며 붙들고 살지 않으면 아무리 잘 살고 있어도, 아무리 이 아름다운 땅에서 장구한 날을 살아도 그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알아서 하시겠지, 대충 해도 되겠지라고 하는 마음이면 이 고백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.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, 이 붙들고 있는 이 하나님을 자기가 처한 그 상황과 형편 속으로 이 하나님을 끌어내는데 거기에 비명이 있습니다. 거기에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절망이 있습니다. 그런데도 그리로 하나님을 끌어내는 싸움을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이죠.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.